집을 고치거나 아니면 뭐 간단한 전기 수리를 한다거나 뭐 할 때 솔직히 여러분들이 할 수는 있는데 이런 또 공구가 없어서 못하고, 또 공구는 있는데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가, 어, 공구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함마 드릴, 요거는 이제 구멍을 뚫는 거예요. 어, 콘크리트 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구멍을 뚫는 기계고, 그 다음에 타일, 화장실 타일이나 이럴 때도 어, 구멍을 뚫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이런 척, 척을 해가지고 껴서 뭐 나무를 뚫는다든가 많이 없으면은, 근데 요 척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그 공, 공구상에 가면 요런 거 뒤에 부분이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. 요런 걸 사서 껴가지고 요 구멍 안에 보면 삼각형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구멍이 삼각형으로 돼가지고 구멍이 있습니다. 그 사이에 맞춰서 잘 끼워 주시면은 쉽게 들어갑니다. 이거는. 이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 오면 <clears throat> 일 단으로 놓을 때는 그냥 소리가 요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함마로 했을 때는 이 단으로 돌렸을 때 이게 우측으로 돌리면은 소리가 상당히 더 커집니다. 그래서 그 처음에 여러분들 타일을 뚫을 때는 이걸로 너무 큰 소리를 뚫으면은 타일이 그냥 나갑니다. 보통 이제 벽에 타일, 화장실 벽에 뭐 선반을 건다든가 뭐 할 때 쉽게 이제 이걸로 했을 때 만약에 요건 이제 길이가 두꺼운 거예요. 보통 오 밀리미터 요 해서 앙카를 박는 건데, 처음에 박을 때 타일의 홈을 파이게끔, 타일의 홈이 파일 때까지 어느 정도 들어간 상태에서 이건 안 깨져요. 근데 만약에 여기 함마로 돌아갔을 때는 깨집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구멍이 들어갔을 때 그렇게 뚫어야만이 타일이 잘 뚫리고, 또 요 방법도 있긴 있는데 요새 그 철물점에 가면은 그 전기 드릴에다 꽂는, 어, 타일용 드릴이 있습니다. 간단한 것. 요걸로 갖다가, 아, 타일 뚫으면은 또 이거는 <coughs> 이 전기, 집에 보면 전기 드릴은 보통 이제 삼 영 쓰는 겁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구멍이 납니다. 이렇게 쉽게 전기 드릴로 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큰 걸 필요 없이 전기 드릴이라 이런 걸 해서 앞에 타일 길이를, 길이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타일 길이를 사가지고 뚫든가 아니면 이제 이 타일 위에다가 그 오피비 테이프나 붙여놓고 그 부분을 표시해가지고 뚫으시면은 훨씬 타일의 구멍이 깨지지도 않고, 어, 집에서 내가 쉽게 타일에 이렇게 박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뭐 구멍을 많이 뚫든 거나 그럴 때 이 큰 게 필요하고, 뭐 작은 구멍이나 할 때는 이제 전기드릴로 쓰이고, 또 저희들이 이제 보통 집에 보면은 이제 요런 <coughs> 충전 드릴들 이 밑에서 충전을 해가지고 <coughs> 쓰는데, 솔직히 요거는 이제 힘이 약합니다. 저희들 보통 간단한 이제 뭐 집에서 피스 박던 거 이럴 때는 상관없는데, 예, 저희들 같은 경우 이제 현장에서 큰 걸, 큰 거 할 때는 이게 확실히 이 파워가 세가지고 저희들이 이런 거 갖고 다니는데, 보통 요새 인터넷 보시면은 충전 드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 많은 공구들 도라이버, 뭐 십자 도라이버, 일자 도라이버 뭐 구할 필요 없이 전동 드릴 하나만 있으면은 보통 한 오만 원 정도만 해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인터넷에서. 그래서 그거 하나 집에 장만 해놓고 있으면은 집에 뭐가 고장 나든거나 아니면 형광등이나 뭐 스위치 갈 때 이럴 때 쉽게 요거는 이제 길이를 풀렀다가 그냥 이게 돌아갑니다. 이게 돌아가는 거고, 그래서 조일 때 이제 반대 방향으로 해서 조여주면 되는 거고, 또 요 방식은 저희들이 이제 뭐 이거는 이제 그 자석입니다. 피스 이렇게 박다 보면 보통 이제 뭐 티비 드라마나 이럴 때 피스 박다 보면 피스가 받고 그냥 떨어지니까 요 그 자석을 하나 끼워 놓으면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. 요거 끼워 놓으면 피스가 떨어지지도 않고 그냥 자석에 탁탁 붙으니까 오, 뭐 의자 놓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요 자석 같은 것도 하나 준비해 주시면은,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당겨서 빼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따가 한번 여러분들 와서 직접 한번 해보시고, 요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보통 이따가 한번 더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공구들에 의해서. 그래서 요런 자석, 자석을 해 놓으시면은 여기다가 뭐 이런 거 그냥 쉽게 이렇게 붙어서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피스 같은 거 있으면 괜히 의자에 올라가서 피, 박다가 뭐 커튼 박다가 뭐 떨어지면은 또 내려왔다 왔다 갔다 하니까,
그런 것도 철물점에서 팝니까?
예, 저희들도 다 철물점 사든가,
그 이름이 뭡니까?
아, 드릴 정, 자석 달라고 하면 돼요. 공구 자석.